안녕하세요. 영등포 솔라룩스입니다. 어, 차량은 싼타페 디엠이고 HID 옵션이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뭐, 네, 전혀 안 보여요. 앞에 제가 들어올 때 차 입고할 때 보면은 저희 사무실 작업장 앞쪽을 비추는 걸 보면은요, 이건 뭐 할로겐 전구만도 못하죠. 싼타페 디엠은 거의 칠십, 팔십 퍼센트가 다 이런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은 저희가 광량업을 하면서 반사판 복원을 동시에 진행을 할 거예요. 얼마나 차이가 확실하게 나는지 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한쪽만 작업해서 비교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광량업 할 제품은 저희 솔라룩스 사천구백 하이스트 비전으로 작업은 진행될 거고요. 지금 네, 조수석 쪽 라이트 탈거를 해서 반사판을 지금 교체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네, 아, 차이가 어마어마하죠. 이게 지금 순정으로 껴져 있는 반사판이에요. 그러니까 뭐 굳이 벗겨지지 않아도 기본적으로 코팅 자체에 문제가 좀 있고요. 또 시간이 오래되면서 이 코팅이 이렇게 뿌옇게 더 변하기 때문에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새로 코팅된 제품은 네, 엄청나죠. 밝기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음, 교환하고 일단 기존에 지금 디쓰리에스 껴져 있던 그 운전석이랑 밝기 비교도 한번 해드릴게요. 일단 조수석 먼저 작업을 했고요. 운전석은 아직 저희가 어, 반사판 복원도 광량업도 안 한 상태 그대로 뒀습니다. 왜냐하면 비교를 해드려야 되니까요. 자, 지금 이제 흰색 블라인드에 비춰서 보시면 네, 차이가 어마어마합니다. 광량업에 반사판 복원까지 한 조수석, 자, 운전석입니다. 제가 조금 더 어, 리얼하게 보, 차이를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노출값을 좀 조절해 보면 네, 이 정도 느낌이죠. 네, 여기는 굉장히 강하게 넓게 광원이 형성되어 있는데 저기는 광원 자체가 없죠. 음, 보통 뭐 일, 이십 퍼센트, 뭐 삼, 사십 퍼센트 이런 수준이 아니라 정말 일곱 배, 여섯 배 이렇게 밝아지거든요. 그래서 싼타페 디엠은 차를 좀 몇 년 타실 거다 하면은 광량업이랑 복원 같이 하시는 게 정답입니다. 한 번에 그냥 딱 작업해서 중복 투자 없이 제대로 라이트 밝기를 즐기시면 되죠. 이 정도 밝기면 엘이디 라이트랑 비교해도 손색이 없어요. 그 정도로 광도가 좋아지기 때문에 가장 추천해드리는 제품이 반사판 복원 그리고 광량 업그레이드 동시 작업입니다. 운전석도 작업하고 비교 또 해드릴게요. 네, 조수석도 이렇습니다. 이건 뭐 다 그래요. 다 원래 태생을 태생부터 네, 반사판을 잘못 만들었기 때문에 결국 싼타페는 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어두울 수밖에 없죠. 반대편 운전석도 교환해서 이제 밝기 비교하고 작업 마무리 할게요.
네, 운전석도 광량업 그리고 반사판 복원이 모두 끝났습니다. 이게 라이트죠. 네, 이 정도는 돼야지 야간 운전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까 좌우 편차 보셨죠? 지금은 이제 크게 차이 없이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 어, 산타페, 네. 할로겐 차량도 마찬가지예요. 할로겐 차량도 어차피 반사판은 동일하기 때문에 어, 반사판 복원 필요하고요. 더 어둡겠죠. 진짜 아예 안 보입니다, 할로겐 차량들은. 그래서 반사판 복원하면서 인증 엘이디 하시면 뭐 이렇게 HID 차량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굉장히 밝아집니다. 네, 그래서 디엠 같은 경우는 할로겐 차량은 반사판 복원하면서 인증 엘이디, HID 차량은 반사판 복원하면서 디쓰리에스 램프 교환 또는 디원에스 광량 업그레이드 선택하시면 됩니다. 영등포 솔라룩스에서 디엠 라이트 작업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